본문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빚 보증에 대해서 절대로 쓰지 마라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근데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타인을 위해 보증 서는 것을 금하고 있지 않습니다. 특별히 모세 율법에는 타인을 위해서 보증을 서야 할 경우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정치, 경제적으로 황금기를 구가했던 솔로몬 당시에 이러한 담보 행위는 보편적으로 행해졌던 일반적인 경제 행위로도 통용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담보 그 자체에 대한 금지가 아니라 보증이나 담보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래서 무분별한 보증과 담보는 그만큼 자신을 해할 위험성이 크기 때문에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된다는 교훈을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감당할 능력이 없으면서 보증을 서는 것, 특별히 인정에 끌려서 보증을 서는 것은 지나친 모험이고 자신과 하나님께 수치를 돌리는 결과를 불러옵니다. 창세기 또 신명기까지 이런 말씀들을 쭉 보시면은 사람과 물건을 담보로 잡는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창세기 42장 같은 데를 보시면은 15절, 16절 같은 데 보면 시므온을 이제 우리가 결박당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사람을 담보물로 삼고, 그죠? 이제 뭐 곡물을 주는, 그래서 창세기 43장 뭐 9절 같은, 그러니까 담보라고 하는 말은 보증 서겠다, 책임지겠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손에서 그를 찾으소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결국 그것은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전당이라고 하는 말이 물건이나 담보로 돈을 꾸어주거나 꾸어 쓰는 것을 뜻합니다. 신명기 24장 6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적 약자를 보호하기 위한 만든 법이 바로 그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보증, 담보 문제가 심각한 수준에 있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표현입니다. 이거 그 시대만 그랬나? 우리 시대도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보증은 올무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래서 보증을 섰다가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착하다는 거, 마음이 여리다는 거, 정에 약하다는 아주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꼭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좀 이렇게 보증을 잘못 써서 실패합니다. 근데 고대 사회에서는 재산만 뺏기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거는 종으로 팔려갔습니다. 심하면. 그러니까 보증을 섰다는 것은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패가망신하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20장 16절 같은 데 보시면 타인을 위해서 보증선자의 옷을 취하라. 외인들을 위하여 보증선자는 그의 몸을 볼모잡을지니라.
타인을 위해서 보증 선 사람은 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받을 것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넘어가기 전에 속히 옷이라도 취하고 그 몸이라도 볼모 잡으라는 거예요. 굉장히 좀 강하죠. 그래서 옛날에는 빚을 갚지 못하면 볼모로 끌려가 종살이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이 그 사람을 끌고 가기 전에 먼저 볼모 잡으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얼마나 이 보증이 위험합니까? 그래서 이렇게 냉혹하게 말씀하는 이유는 보증을 서는 것에 얼마나 큰 위험한지 그거를 교훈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어른들이 주로 얘기하죠. 사람이 속이는 게 아니라 돈이 사람을 속인다. 어른들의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겪어보고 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잠언 11장 15절 보시면 타인을 위해서 보증이 되는 자는 손해를 당하여도 보증이 되기를 싫어하는 자는 평안하리라. 이렇게 평안합니다. 보증을 안 쓰면 문제가 없는데 쓰고 나면 잠을 제대로 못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보증의 하나의 올무로 올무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3절에서 5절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내 아들아, 내가 내 이웃의 손에 빠졌은즉. 이 보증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면 이같이 하라. 이 방법을 얘기해 줍니다. 너는 곧 가서 겸손히 내 이웃에게 간구하고 스스로 구원하되. 채무자에게 가서 어떻게 해요? 빌라는 거에 무릎 꿇고 가서 빌을 하는 겁니다. 좀 살려달라고. 그러니까 지혜자는 성급하고 경솔하게 저지른 보증으로 파멸에 이르기 전에 그것을 벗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히브리법에 의하면 채무자가 기한 내에 빚을 갚지 못하면 보증인은 채무자 대신 재산을 압류당하고 그것도 모자라면 심지어 누운 침상, 옷까지 빼앗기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보증 섰다가 파산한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 말씀해 보시면은 22장 한번 보실까요? 22장 7절 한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같이 읽겠습니다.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의 종이 되느니라. 네, 아주 그냥 명확하게 선을 그어놓고 있어요. 또 22장 27절 보세요. 만일 갚을 것이 내게 없으면 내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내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그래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거는 성경이 어떻게 해요? 지혜로운 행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잘못됐다는 겁니다. 보증인이 이런 일을 당했을 경우 채권자에게 겸손하게 빌고 애원해서라도 벗어나는 것이 현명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4절은 보증을 섰다가 잘못되었다고 낙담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계속 노력해서 채무의 의무에서 벗어날 것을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사투를 벌이는 것 같이 새가 그물에 빠져나오기 위해서 온갖 힘을 다하는 것 같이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물에서 빠져나오는 게 쉽습니까, 새가? 올무가 뭡니까? 갇혀놓은 거예요. 걸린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빠져나오려면 어떻게 됩니까? 천상 잡은 사람이 풀어주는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올 방법이 없잖아요. 잠언 22장 26절 보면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아주 분명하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성경은 보증을 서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죠? 맞습니다. 위험성에 대해서 얘기한 겁니다. 그럼 뭐에 대한 보증을 그럼 우리가 서야 되느냐? 사랑의 보증입니다. 왜 사랑의 보증을 서야 되는가? 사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부분을 성경 전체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때로는 남을 위해서 보증이 이웃을 살리는 일이 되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이 됩니다. 이웃을 돕는 일이 됩니다. 곤란한 이웃을 돕는 것은 성도의 당연한 의무이고, 그러므로 때로는 사랑을 위한 과감한 보증이 필요합니다. 선한 사마리아 사람, 그 사람을 포도주를 붓고 상처를 싸매고 주막에 갖다 주고 그리고 보증이 됩니다. 그죠? 내가 장사하는 사람인데 갔다 오다가 이거 나머지 혹시 부비가 더 들어가면 내가 줄게요. 이러고 갑니다. 이거 뭡니까? 이 사람 좀 어떻게 해요? 생활할 수 있게, 건강을 회복할 수 있게 당신이 도와주십시오. 내가 책임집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사랑의 보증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타인의 책임을 온전히 갚아줄 만한 능력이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보증해 주셨는데 히브리서 7장 22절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더 좋은 언약, 신약 우리에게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신 겁니다. 보증이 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예수님을 보증으로 세우시고 우리를 살리신 거예요. 우리가 사랑의 보증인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웃을 위한 보증에는 여러 가지 수고, 위험, 고통이 따릅니다. 어떤 경우에는 생명을 담보하기도 합니다. 아버지 야곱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자기 생명을 담보 삼아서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갔다가 반드시 살려 돌아가겠다고 했던 유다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런 경우를 사랑의 보증이라고 합니다. 우리 신약에 보면 빌레몬서가 나와요. 빌레몬서, 오네시모. 이제 이 오네시모는 뭡니까? 종입니다. 종. 근데 제가 종, 이 당시에 종은 생사여탈권을 갖고 있는 주인의 물품 가운데 하나입니다. 근데 이 오네시모가 주인의 돈을 훔쳐서 도망갔네요. 그럼 죽여야 됩니까? 살아야 됩니까? 죽여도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왜요? 생사여탈권은 주인이 갖고 있었으니까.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다는 건요, 그 종들을 자유롭게 자기 재산에 대해서 소유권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종이 이렇게 나에게 해를 끼치고 돌아갔으면 그것은 어떻게 해요? 발견 즉시 그거는 무조건 죽여도 할 말이 없는 그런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누굴 만났어요?
예, 바울을 만났어요. 근데 바울을 만났는데 복음 안에서 이 사람이 새로워졌네요. 깨졌어요. 예수님을 알게 됐습니다. 근데 가만히 보니까 바울이 보니까 어때요? 이 사람이 깨지고 나니까 사람이 어때요? 달라, 굉장히 이제는 뭐가 됐습니까? 내 심복이어야 돼요. 내 심복. 그러니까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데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편지를 누구한테 보냅니까? 빌레몬한테 보내요. 사실은 당신의 종 누가 오네시모라는 사람을 내가 만났는데 지금 나와 아주 친밀한 관계가 됐다. 내가 이 사람이 당신에게 해를 끼치고 돌아온 돈은 내가 변제해 줄게. 당신이 이 사람에 대한 태도를 좀 바꿨으면 좋겠다. 주인과 종의 관계지만 이제는 복음 안에서 사랑의 관계가 됐으면 좋겠다. 형제 관계가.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빌립보서에서. 그러니까 그 당시로 보면 충격적인 장면이에요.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우리나라 처음 복음이 들어왔을 때 양반과 상놈 이렇게 구분돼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상놈이 세상 말로 말해서 목사가 됐어요. 양반이 장로님이 됐고, 그런데 장로님이 그 자기가 종으로 부리던 그 사람이 목사가 돼서 섬기는데 섬길 수 있겠습니까? 섬겼어요. 그게 우리 한국 교회사에 나온 겁니다. 신분이 무너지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어때? 하나가 되는 복음 안에서. 그래서 교회는 그래서 뭐가 없어야 됩니까? 아, 교회 내가 뭐 시장입니다. 내가 뭐 국회의원입니다. 아무 소용 없어요. 교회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와 자매입니다. 하나예요. 예, 그걸 신분을 가지고서 뭐 이렇게 거들먹거리고 무슨 뭐 돼가지고 무슨 뭐 선거 때가 됐는데 와서 앞에 와서 그런 거 없습니다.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laughs> 오지도 않겠지만 와도 안 세워요. <laughs> 왜? 교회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자리지 결코 개인의 어떤 영달을 위해서 어떤 길을 제공해주고 이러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 똑같이 예배 드리는 자고 똑같은 그리스도의 복음 안의 형제라면 사랑해주는 관계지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 그래서 빌레몬서 1장 18절 같은 데 보면 죽여도 아무 문제가 되지 않는 도망노예인 오네시모를 보증 쓰고 있고 사랑의 보증자로 바울이 책임을 집니다. 빌립보서 1장, 빌레몬서 <clears throat> 1장에 보면 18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만일 내게 불의를 하였거나 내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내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 내 자신이 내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러니까 네가 나에게 빚진 거는 내가 그냥 덮어줄게. 에? 네가 빌레몬, 네가 나한테 쉽게 말하면 좀 빚진 게 있는데 그거 내가 그냥 모른 척 할 테니까, 하지만 얘 거는 내가 너한테 갚아줄게. 이 얘기입니다. 사랑의 빚진 자예요. 그러니까 채무관계를 누가요? 이 사람이 나서서 자유자가 되게 하시는 자유자가.
예수 믿으면서 이 사랑의 보증, 그죠? 이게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아이가 성장하면서 중학교, 고등학교 전에는 나쁘고 못되는 아이가 많았어요. 그때 이 사람에게 그 보증이 되는 겁니다. 보증이. 내가 이 아이가 졸업할 때까지 제가 납부금을 살겠습니다. 그리고 저 아이가 공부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보증이 되는 거, 뒤에 뒷배가 돼주는 겁니다. 사랑으로. 하나님의 복음 안에서. 그럼 이 사람이 성장해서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예, 우리 교회가 참 점점점 좋아지는 의미 중에 하나가 이제 참 금년서부터 이제 아마 얘기할 겁니다. 장학금을 이제 다른 여기 고등학교만 줬는데 이제 교회 내에서도 뭐 이렇게 뭐 졸업한다든가 아니면 입학, 졸업이 입학이에요. 예, 입학할 때 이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장학금으로 이렇게 줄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올라갈 때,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올라갈 때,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올라갈 때 조금씩, 조금이 얼마인지 뭐 그거는 제가 정하지는 않아요. 알아서 하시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왜 합니까? 예, 사랑의 빚진 자의 의식을 가지고 이렇게 자꾸 도와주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보증을 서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버리시면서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보증을 배워야 됩니다. 왜요? 우리가 이렇게 왜 살아야 됩니까? 1만 달란트 빚진 것을 주님이 보증으로 갚아주신 거예요. 갚을 수 없는 걸 갚아주신 겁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가서 뭐라고 합니까? 내가 너희를 사랑하니 너희도 서로 가서 사랑하라, 이 얘기한 겁니다. 그럼 사랑의 채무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우리가 고민할 문제가 뭐냐 하면 이 사랑을 내가 뭐로 갚을 수 있을까예요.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바로 그런 부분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에 보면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유대인에게 헬라인에게 복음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의 핵심을 얘기하면서 14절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언제 빚졌습니까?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빚진 적이 없어요. 그럼 뭘 빚졌다는 겁니까? 사랑의 빚을 졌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음. 이 복음으로 복된 소식을 전하는 이 여기에 대해서 자기가 빚졌다는 거예요. 내가 죽어 마땅한데 원수 중에 원수고 괴수 중에 괴수인 나를 하나님이 복된 소식을 듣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신 여기에 대한 감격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빚진 자라는 거예요.
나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이 나를 그 엄청난 죄악에서 나를 건져주셨기 때문에 나는 빚을 졌다는 거예요. 이 빚. 이 빚을 주님이 갚아줬는데 나도 살아가는 동안 이 빚을 가리는 그 일을 위해서 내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일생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는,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됩니다. 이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너무 기뻐하는 거예요. 난 다 빚진 사람이다. 난 다 빚진 사람. 내 주변이 다 전체, 내 인생 전체, 내 눈에 보이는 사람이 다 빚진 자라는 거예요. 사랑의 채무의식을 가지고 살아갔던 거예요. 복음 안에서. 그래서 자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을 여기지 않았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20장 35절 말씀대로. 살아가는 내내 무슨 의식이 있습니까? 갚아야 될 빚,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갔던 거예요. 사랑입니다. 이게 성경 안에서 얘기하고 있는 사랑의 보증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바로 그 부분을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의 보증을 서는 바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를 위해 생명을 버리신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보증을 우리가 되새겨 보셔야 돼요. 이런 보증은 우리가 세상에서 말하는 이런 보증들 있죠. 이런 거는 경솔하게 보증 섰다가 스스로 올무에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는 미련한 우리 인생들과는 너무나도 차원이 다른 보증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보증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도 새 생명을 얻을 수도 없고 새로운 삶이 우리에게는 없었을 겁니다. 자신을 파멸로 이끄는 경솔한 보증은 우리가 살아가는 내내 조심하셔야 돼요. 그와 동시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빚진 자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엄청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습니다. 형제를 사랑함으로 그를 위해 자진해서 보증이 되는 용기 있는 믿음의 소유자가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주님 섬기며 사는 동안 그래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멋있는 말만 하지 마시고 삶에서 진짜 사랑의 빚진 자로 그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을 올곧게 세우고 진짜 사랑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섬기고 사랑하기 때문에 종노릇하는 겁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자유를 가지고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이게 복음 안에서의 자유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뻐한 것은 그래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그들이 하나님 사랑 관계 속에 그 채무 관계, 그죠? 빚진 자에서 이제 회복되고 죄인의 죄가 해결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기뻐했던 겁니다. 우리가 주님 섬기며 사는 동안 이렇게 세상 사는 동안에 이 빚에 대한 올무, 그죠? 이걸 우리가 기억하시고 살아가는 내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는 사랑의 채무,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